미꾸라지 한 마리가 강물을 흐린다는 말이 있지요. 못된 사람 하나가 온 사회를 어지럽힐 수 있다는 말인데요. 이처럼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만나는 사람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을 가까이 하고 멀리 하느냐에 따라 나의 인생도 좋은 쪽으로 흘러갈지 아닐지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사람이라면 좋은 운을 타기도 하고 나쁜 운을 타기도 합니다. 항상 잘 나간다고 해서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잘 나가기만 하는 사람은 거의 없으며 반대로 지금 너무 힘들다고 해서 죽을 때까지 계속해서 힘들라는 법은 없습니다. 특히 지금 힘들다면 주변을 돌아보고 내가 나쁜 운으로 향하는 행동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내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지는 않는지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 사람의 좋은 운에는 주변 사람의 영향도 무척 크기 때문인데요. 금묵자흑이라는 말도 있지요. 먹을 가까이 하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검어진다는 뜻으로 사람도 주위 환경에 따라 변할 수 있다는 것을 비유한 말입니다. 주변에 좋은 사람이 있다면 자연스럽게 좋은 사람을 닮게 되고 나쁜 사람이 있다면 자신도 모르게 나쁜 운으로 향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를 나쁜 운으로 향하게 만들 수 있는 사람, 최대한 멀리 도망을 치는 것이 좋은 상대를 항상 이용만 하려 하는 뱀처럼 무섭고 교활한 사람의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듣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교활한 사람들과 엮이는 사람은 끝내 고통받는다. 뱀 같은 사람은 자신이 한번 잡은 먹잇감을 놓치지 않으려고 하고 상대의 능력을 갈취해 자신의 이익을 극대화하려고 하기 때문이다. 인간관계에서 이런 고통을 받다 보면 내가 할 일에 제대로 집중을 하기 어렵고 쓸데없는 곳에 시간과 힘을 낭비할 수 있다. 교묘하고 교활한 사람들은 한번 만나서는 바로 알아차리기 힘든 경우가 많다. 그러나 그들의 태도를 쭉 살펴보면 일관된 태도를 보이는데 그 특징을 파악하는 것이 필요하다. 첫 번째, 자기중심적인 태도를 보인다. 교활하고 계산적인 사람들은 늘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는 모습을 드러낸다. 함께 사는 사회에서 타인을 배려해야 하는 상황이 종종 생기는데 이러한 상황에서도 상황을 읽지 못한다. 그리고 남에 대한 배려를 찾아보기 어렵다. 또 이런 사람들은 주위 사람을 아무렇지 않게 조종하려 한다. 본인이 타인을 필요로 할 때 언제든지 그 사람을 이용할 수 있도록 관심을 끌려고 한다. 본인이 원하는 것은 뭐든 상대방이 해주기를 바라는 것을 드러낸다. 예를 들어 자신이 무언가를 가지고 싶다면 이것을 사주길 바라고 자신이 하는 얘기만 들어주길 바란다.
자기중심적인 이들은 매사에 자신에게 득인지 실인지를 따져보고 상황에 맞게 교묘하게 움직인다. 그들과 오래 지내다 보면 사람에 따라 자신의 성향도 바꾸는 모습을 보인다. 예를 들면 권력이나 영향력에 따라 태도를 바꾸는 모습을 보인다. 이들의 이런 성향이 바뀔 가능성은 상당히 낮다. 왜냐하면 어차피 자신에게 미치는 영향만을 생각하고 이득을 위해 행동하기 때문이다. 대화를 하면서도 이런 성향은 종종 드러난다. 바로 상대방의 의견 따위는 듣지도 않고 무시한다. 따라서 이들을 굳이 바꾸려고 하지 말고 원래 저런 사람이라고 생각해야 한다. 그 사람을 향해 마음을 깊이 주지 않는 것이 좋다. 시간을 낭비할 뿐이니 이런 사람들과는 차라리 피하는 것이 좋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종 만나야 한다면 그저 표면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깊게 관계를 유지하지 않는 편이 낫다. 두 번째, 공감 능력 없고 배려심이 없다. 교활한 사람들은 지켜보다 보면 타인을 이해하려는 마음과 존중하는 태도가 없다. 공감 능력이 떨어지고 배려심이 없는 경우가 많다. 이런 사람은 타인도 모두 자신 같은 줄 알고 사는 경우도 많다. 그래서 자기중심적인 태도를 한결같이 유지한다. 타인이 이렇게 하면 불편해하겠지라는 생각을 하지도 않거나 그런 생각을 해도 자신의 태도를 바꾸려 하지 않는다. 이것은 사실 사회적 지능이 떨어지는 사람이다. 이런 사람들은 양심이 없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도덕적 윤리도 굉장히 결여되어 있는 경우가 많다. 심지어 내가 뭔가 타인보다 우월하니까 양심을 어긴다는 생각을 한다. 하지만 양심을 구별할 줄 아는 것은 지능이다. 이것을 알게 되면 또 조용해진다. 왜냐하면 자신이 머리가 안 좋다는 걸 보여주고 싶지는 않기 때문이다. 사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사람들이 비굴해서 예의를 지키는 것이 아니다. 사회적 지능이란 것이 있으니 남들에게 배려를 더 해주는 것이다. 아, 이렇게 하면 저 사람이 기분이 안 좋을 텐데라고 머리로 생각을 하니까 배려를 해서 맞춰주는 것이다. 그런데 사회적 지능이 떨어지는 사람은 이것을 잘 인식하지 못한다. 또 보통 대접받지 못할 행동을 하는 경우도 보인다. 배려심이 행동뿐만 아니라 말씨에도 교묘하게 드러난다. 상대를 깎아내리는 말을 은연중에 하거나 망신을 주기 위해 호시탐탐 엿보는 말을 사용한다.
이런 사람과의 대화는 피하는 것이 좋다. 잘못했다간 괜히 휘말려서 에너지를 낭비하게 될 수 있다. 만약 이들과 대화를 섞어야 한다면 나의 약점을 드러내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세 번째, 자신의 의견만을 강요하거나 말도 안 되는 논리로 억지를 부린다. 계산적이고 교활한 사람은 자신이 우월하다는 느낌을 가지기를 원한다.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리며 자기 의견을 일방적으로 남에게 주입하려 한다. 자신의 생각에 과도한 확신을 가지고 반대 의견이 나올 경우 수용하지 못하고 용납하지를 못한다. 대체적으로 이런 사람은 타인의 시선과 평가에 매우 예민하게 반응하는 경향이 있다. 자신에 대한 애정이 과도한 만큼 너무 쉽게 남의 시선에 상처받고 분노한다. 살다 보면 이런 사람이 많다고 느낀다. 주변에서 종종 보이는 이런 사람들은 본인이 옳다고 생각하는 견해나 가치관을 남에게도 항상 강요한다. 그러나 사람의 가치관은 타인과 완전히 같을 수는 없다. 그리고 사람마다 인생 철학은 다른 것이라 남이 바꾸기란 쉽지 않다. 이들은 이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자신의 가치관을 남에게 주입시키려고만 행동한다. 다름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틀렸다고만 주장한다. 사회생활에서 배려심이 깊은 사람은 이런 사람의 주장이 반드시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어도 인간관계가 깨질까봐 그냥 수긍하고 넘어가는 경향이 있다. 교활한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의 배려를 이용한다. 이런 사람들은 남들 앞에서 자신의 우월성을 과시하고 굉장히 높은 불안감을 갖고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한다. 네 번째, 타인을 비하하고 조롱한다. 교활한 사람들은 타인에 대한 존중이 없다. 본래 사람은 누구나 자신만의 장단점이 있는 법인데 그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한 가지의 면만을 본다. 그러고는 그 사람의 약점이나 흠집을 알게 된다면 비하하고 조롱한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을 비하하거나 조롱하여 상대방을 약화시키길 원한다. 타인이 자신보다 약하다는 것을 인식시키고 자신이 항상 우위라는 점을 강조하려 든다. 이런 사람들은 약자에게는 강하고 강자에게는 약한 비겁한 특징을 보인다. 이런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약해 보이는 사람들에게는 막 대하려고 하는 특징을 갖고 있다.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는다는 말이 딱이다. 반대로 강해 보이는 사람에게는 굉장히 아첨을 떤다. 자신에게 어떤 이득이 떨어질까 기대하면서 강해 보이는 사람에게는 한없이 약하게 군다. 그리고 강한 사람에게는 자신이 좋은 사람처럼 보이기를 원한다.
대단히 자신감이 넘치고 사려 깊은 사람으로 인식되기를 바란다. 또 누군가와 대화를 할 때도 자신이 늘 우위에 서려고 한다. 스스로를 대단한 사람이라 생각하고 다른 사람이 자신에게 이의를 제기하는 것을 참지 못한다. 대화를 할 때도 상대방을 조롱하지 못해 안달이다. 가끔 보면 대화를 하려고 하는 것인지 아니면 사람의 화를 돋구어 싸움을 하려는 것인지 헷갈리게 만드는 경우도 있다. 이런 사람들은 타인을 굴복시키는 방법을 알고 있다. 자신이 뭔가 잘못 생각하거나 혼동하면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 아닌 무조건 다른 사람들의 탓으로 돌린다. 이런 사람들이 주변에 있다면 되도록 약한 부분을 드러내지 말라. 약점을 잡힐 만한 부분을 드러냈다간 교활한 사람의 먹잇감이 될 확률이 높다. 똥이 더러워서 피하지 무서워서 피하는 것이 아니다. 싸움이 될 만한 일은 피하고 감정적으로 도전해 오더라도 상대하지 말고 일단 무시하는 것이 좋다. 그 사람의 말에 반응을 해주지 않으면 대부분은 머쓱하게 떠나가기도 한다. 대화를 할 때도 할 말만 하고 다른 이야기를 하지 말라. 그저 목표에 대해 이야기할 땐 할 도리만 다하고 대화를 피하는 것이 에너지 낭비를 하지 않는 길이다. 대화하기 싫다는 무언의 태도를 보여주는 것이 좋다. 다섯 번째, 언행불일치의 모습을 보인다. 교활한 사람들은 의외로 잘 살펴보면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경우가 별로 없다. 교활한 자들의 특징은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따라서 이런 사람들을 파악하려거든 조금의 시간을 두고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다. 계산적이고 비겁한 사람들은 말과 행동이 완전히 따로 놀지만 말을 한두 번 해서는 알아차리기 쉽지 않다. 언행불일치의 태도를 알아차리기 위해서는 시간이 조금 필요하다. 왜냐하면 이들은 말을 잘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논리 있고 이성적인 말을 그럴듯하게 포장하여 남들을 홀리게 만든다. 따라서 행동이 그런지 지켜봐야 한다. 객관적인 사실과 행동에 비추어 그들을 판단할 필요가 있다. 그들이 하는 말이 일관성 있는지도 확인하라. 이들은 종종 말을 청산유수처럼 하다가도 자신의 꾀에 넘어가기도 한다. 그렇게 자신의 거짓말이 들통나기도 한다. 이들의 말 속에서 위선과 기만, 자기 모순을 놓치지 말라. 만약 주변에 있는 사람 중 말과 행동이 계속해서 다른 사람이 있다면 서서히 거리를 두는 것이 좋다. 여섯 번째, 거짓말과 속임수를 자주 사용한다. 알다시피 교활하고 계산적인 사람들은 자신의 이득을 가장 소중하게 여긴다. 그리고 자신의 이득을 취하기 위해 남을 이용한다.
다른 사람을 속이기 위해 거짓말을 하는 경향이 있다. 거짓말은 도둑이 될 징조라는 옛말이 있다. 타인이 가진 무언가를 뺏으려고 하는 특징을 가졌다는 것이다. 그들은 사람들을 기만하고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사실을 왜곡하고 남들을 현혹시킨다. 그렇지만 꼬리가 길면 잡히는 법이기 때문에 거짓말도 결국 들통나고 만다. 교활한 사람은 거짓말을 하면서도 불안을 느낀다. 언제 자신의 거짓말이 드러날지 전전긍긍하며 누군가 폭로할까봐 두려워한다. 또 하나의 거짓말은 꼬리를 물어 다른 거짓말을 만든다. 그래서 다른 거짓말을 생각해내다가 자신의 꾀에 자신이 넘어간다. 살아가면서 내 주변에 뻔뻔하게 거짓말하거나 속이는 사람이 있는지 구분할 필요가 있다. 거짓말하는 사람의 태도를 보면 알 수 있다. 그들은 짧은 시간 동안 감정적인 폭발을 보인다. 방귀 낀 놈이 성낸다는 속담과 같다. 굳이 화내지 않아도 되는 것에서 갑작스럽게 감정적인 모습을 보여 사람들을 당황시킨다. 행동 전문가의 말에 따르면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은 무의식적인 행동에서 드러난다고 한다. 눈을 제대로 마주치지 못하거나 입술을 꼭 다물고 얼굴을 만지는 행동을 보여주곤 한다. 물론 이런 사람들이 모두 거짓말을 하는 것은 아니다. 부끄러움과 수줍음이 많은 사람들도 이럴 수는 있으니 그 사람이 평소에 어떤 성향인지 파악할 필요가 있다. 그들이 말하는 내용에도 집중해 볼 필요가 있다. 그들이 말한 에피소드 중에 구체적인 내용이 조금씩 바뀌는 경우가 있다. 사람을 완벽하게 속이기 위해 거짓말을 꾸며낼 수 있지만 완전한 거짓말이란 없다. 거짓말은 무게가 없기 때문에 자세히 살펴보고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 사람의 거짓말이 들통나게 되어 있다. 겉모습이 너무 화려하고 말을 청산유수처럼 한다면 지켜보라. 그 사람의 성향을 파악하기 전까지는 거리를 두고 천천히 알아보는 편이 낫다. 일곱 번째, 이기적이고 계산적인 행동을 보인다. 교활한 사람들은 최우선적으로 자신의 이익만을 생각한다. 세상은 사람들과 어우러져 사는 곳인데 이들은 남을 배려하지 않고 자기 중심적인 태도에만 사로잡혀 있다. 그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기 바쁘다. 항상 자기 생각만 하기 때문에 타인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배려심이 없다. 자신의 행동이 타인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는 절대로 고려하지 않는다. 이런 사고방식은 이기적 태도와 사회적인 암묵적인 약속을 무시하는 행위다.
그들은 항상 자신만을 생각하기에 자신에게 도움이 되고 더 큰 이익을 줄 것 같은 사람에게는 친절하고 배려심 많은 모습을 보여준다. 자신에게 필요 없다고 느껴지는 사람들은 철저히 무시한다. 관심을 갖지도 않고 배려하는 모습을 보이지도 않는다. 자신이 도와줄 수 있을 때에도 외면해버리고 만다. 만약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항상 자기의 이익을 챙기려 하거나 남의 것을 자기 것인 것 마냥 탐내는 사람이라면 거리를 두는 것이 좋다. 내가 가진 능력이나 성품을 이용해 자신에게 도움이 되도록 조종하려 들 수 있다. 교활하고 계산적인 사람들을 알고 싶다면 주변 사람들과 함께 할 때 그 사람의 사소한 행동을 지켜보라. 자신이 하기 싫은 일을 교묘하게 남들에게 떠민다거나 자신의 돈은 끔찍하게 아끼면서 남의 돈을 함부로 여기는 사람은 배려심이 결코 많은 편이라고 할 수 없다. 여덟 번째, 타인을 조종하고 상황을 자신의 입맛에 맞게 이용하려고 든다. 교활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조종하고 자신에게 유리한 상황을 이용하여 압력을 가한다. 그들은 어떠한 상황이 펼쳐졌을 때 교묘하게 자신에게 유리하도록 만든다. 다른 사람들을 자신의 의지대로 움직이도록 설득하며 교활하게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려 한다. 은근히 남을 조종하는 이런 사람들을 알게 되면 소름이 끼치는 경우가 많다. 이런 사람들은 타인의 심리를 조종하는 능력이 매우 능한 경우가 많다. 이런 사람을 알아보는 법은 어렵지 않다. 먼저 너무 급속도로 친해지려고 하는 사람은 경계하라. 이런 사람들은 자신에게 이득이 되는 사람을 타겟팅하여 함정에 빠뜨리려고 한다. 그래서 그들의 삶 속에 친밀함을 주며 급속도로 침투하고 상대에게 그것도 못해주냐는 식의 태도를 보인다. 이들은 자신의 호의가 호의가 아니었음이 금방 드러날 것을 알고 있다. 그래서 상대방이 알아차리기 전에 자신이 얻을 것을 빠르게 얻어야 한다는 태도를 취한다. 특히 상대방이 큰 일을 겪고 힘들어할 때를 노린다. 상대방의 마음의 빈틈을 노려 빠르게 감정을 건든다. 위로해주고 달콤한 말을 속삭이며 친밀감을 형성한다. 지나칠 만큼 친근하게 굴면서 상대의 삶 속으로 빠르게 침투한다. 또 시간이 지나 교활한 사람을 벗어나려고 하면 자신이 어떤 도움을 주었는지 상기시키고 상대방의 약점과 문제점을 들춰낸다. 심지어 상대방을 비난하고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어떻게 이럴 수 있냐고 피해자 행세를 하기도 한다.
이런 사람을 만나게 된다면 가급적 경계하라. 만약 이런 사람이 정말 당신을 이용하려는 교묘하고 계산적인 사람이라면 큰 화를 입을 수 있다. 이런 사람을 피하지 않고 자주 만나다 보면 이들의 달콤한 속삭임에 말려들어 해주지 않아도 될 것을 해주거나 그 사람이 믿을 만한 자격이 없는데도 덜컥 신뢰해버릴 수도 있기 때문이다. 아홉 번째, 능력에 비해 지나치게 자신감 넘치는 태도를 보인다. 교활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끌어들이려고 한다. 그래서 그들을 속이기 위해 자신감 넘치고 확신에 가득 찬 태도를 보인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의 호감을 불러일으키기 위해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부풀리고 과장한다. 어리석은 사람들은 늘 확신으로 가득하고 자신만만한 모습을 보인다. 반면에 정말로 똑똑한 사람은 자신이 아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인지한다. 그래서 늘 의심에 시달리기 때문에 오히려 자신감이 덜하다. 심리학자의 연구에 따르면 누구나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을 더 신뢰하는 경향이 있다고 한다. 또렷하고 분명한 발성, 자신감 넘치고 확신 있는 태도가 좀 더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기 때문이다. 그러니 안타깝게도 사실은 어리석은 사람이 사람들을 속이고 더 신뢰받을 수 있다. 자만으로 똘똘 뭉친 교활한 자들은 호언장담하는 모습을 보인다. 또 자신보다 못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쉽게 깔보는 경향을 보인다. 이러한 태도는 그들의 행동이나 말 속에서 쉽게 드러난다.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는 법이다. 그러나 허세에 가득 찬 교활한 사람은 자랑할 기회를 놓치지 않는다. 언제나 타인은 별로고 자신이 최고라고 외친다. 만약 대화 중에 무례하게 상대를 조롱하고 농담이라는 태도를 보인다면 거리를 둬라. 굳이 그에게 지적하면서 투쟁하고 힘을 쓰는 것도 아깝다. 어차피 그들은 당신의 의견을 받아들일 생각도 없으며 당신이 자신보다 우위라고 생각할 일이 절대 없다. 그저 조용히 자리를 떠나는 것이 현명한 자의 태도이다. 열 번째, 자신이 불리할 때는 오히려 남을 비난하거나 회피하려는 태도를 보인다. 교활한 사람들은 이기적인 사람이다 보니 다른 사람을 이용하려 든다. 그들은 사람을 꼬이게 만들기 위해 거짓말을 활용하는 경우가 많다. 그런데 이런 거짓말은 결국 꼬리를 잡히게 된다. 이때 이들은 오히려 화를 내며 상대방을 비난하는 모습을 보인다. 교활한 사람들은 절대 자신의 의견을 굽힐 생각이 없다. 그리고 거짓말이 들통나면 목소리가 큰 사람이 이긴다는 말처럼 크게 우기기 시작한다.
그래서 남들이 보기엔 저 사람이 저렇게까지 당당한데 어떻게 저 사람의 말이 거짓말일 수 있겠어? 라는 생각을 하게 만든다. 교활한 사람들은 사람들의 일반적인 심리를 잘 활용한다. 그래서 자신이 틀렸다는 것이 들통난 상황에서도 오히려 더 당당하고 자신의 잘못을 지적한 사람에게 비난을 퍼붓는다. 또 상황에 따라서는 회피하려는 모습을 보인다. 의도가 뻔히 보이는 상황에서 자신은 잘 모른다는 태도를 견지하곤 상황을 모면하려고 한다. 그들은 지속적으로 변명하고 책임을 남에게 돌리는 행동을 보여준다. 그것이 사실이 아니더라도 타인이 자신을 믿도록 조작하는 방법을 생각해내서 변명한다. 주로 책임을 타인에게 전가하거나 자신과 문제의 진실로부터 주의를 돌리는 방법을 사용한다. 사회생활을 하면서 이런 사람을 만난다면 되도록 만남의 횟수를 줄이는 편이 낫다. 교활한 자의 행동을 굳이 지적하면서 대립하기보다는 도망쳐서 나에게 집중하는 것이 지혜로운 행동이다. 부디 이런 교활한 사람들을 구분하셔서 복을 빼앗기지 말고 운을 나가게 하는 사람을 멀리하여 좋은 운이 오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인생의 지혜가 깊어지는 명언의 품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